집 바로 앞에 이런 시장이 있었네요. 여기도 아직 시장 문화가 많이 발달을 했어요. 돌아다니면 이런 좌판, 노점상도 되게 많고 과일이 많아. 체리, 살구, 뭐 자두, 복숭아, 수박, 멜론, 해바라기씨? 배추도 있어요. 그거 말고 찐 배추도 있던데. 성당이 5년 전 리뷰에서도 보수 중이었는데 지금도 보수 중이네. 이게 에치미아진 대성당이라고 세계 최초의 대성당으로 여겨지는 성당이라고 합니다. 내부는 보수공사로 출입금지. 성당 박물관에 그 롱기누스의 창이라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다음에 죽은 걸 확인하려고 이렇게 옆구리에 푹 찔렀단 말이에요. 그 창이랑 예레반 근처에 아라랏산이라고 있어요. 지금은 튀르키예 땅인데 거기에 노아의 방주가 있었다고 여겨진단 말이에요. 그 방주의 일부분 나무 조각이 이 박물관에 전시돼 있대. 근데 오늘 나는 또 늦었어. 그래서 박물관이 닫았대. 다른 분들은 꼭 미리미리 확인하셔서 이런 불상사가 생기지 않도록.
아빠 왔다. 아빠 가고.
이게 렌즈 때문에 실제로는 더 맛있어 보여요. Jesus Christ. 점점 요리의 고수가 된다. 여행 유튜브 망하면 요리 유튜브 해야지. 레몬이 든 레몬 주스. 왜 이렇게 상큼해?
오늘도 다시 길을 떠나봅니다. 사실 예레반은 생각보다 굉장히 작은 도시라 예레반 시내는 하루? 하루 정도면 충분히 볼 수 있는 정도였고, 뭐 주변 근교까지 가도 한 이틀 3일이면 저 같은 사람은 뭐 충분히 봤다고 할 수도 있는데 조금 쉬어갈 타이밍이 된 것 같아서 조금 더 오래 머물렀고, 그리고 저도 몰랐는데 아제르바이잔이랑 아르메니아랑 사이가 안 좋은 건 알았어요. 근데 그 정도로 안 좋은지 몰랐는데 2008년인가에 그런 군사 대치도 있었대요. 군사 분쟁도 있고 싸움도 있고, 예레반에서 동쪽에서 남쪽까지 쭉 여행 금지 지역이더라고요. 그래서 몇 개 가보고 싶었던 데가 있는데 거기는 이번에 여행지에서 포기를 했고, 근데 또 대단한 게 뭐냐면 제가 시간이 없어서 못 간 곳 중에 하나가 모스크가 있거든요. 블루 모스크. 여기 예레반 안에. 근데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오스만 제국 당시에 거의 홀로코스트라고 할 정도로 무자비한 무차별적인 학살이 있었고, 지금도 이슬람 국가인 아제르바이잔이나 튀르키예랑 사이가 그렇게 안 좋은데 시내 중심부에 모스크는 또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옛날 신사? 거의 일본 신사 이런 게 있는 격이잖아요. 물론 여기에도 지금도 무슬림 인구가 있겠지만 저 같았으면 폭파시키거나 불태워버렸을 것 같은데 무슨 예수님의 용서와 사랑도 아니고 그 블루 모스크가 버젓이 있더라고요. 그게 또 되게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굉장히 큰 힘이고. 그래서 오늘은 규미라는 되게 역사적이고 전통적이고 또 굉장히 예쁘대요. 그래서 규미라는 도시를 가보려고 합니다. 원래 기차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타고 가려고 했는데 게을러지고 어제 저녁을 너무 많이 먹었나? 지금 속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막 속이 쓰려요. 소화 불량이 온 것 같아. 이게 어릴 때 진짜 강철 위장이었거든요. 뭐 먹어도 끄떡없고 많이 먹어도 자고 일어나면 다 소화돼 있고, 근데 이제 완전 나약한 위장이 됐어. 30 넘고서부터는 완전 나약한 위장이 돼서 조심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기차를 다 놓쳐버려서 마슈르카를 타고 가야 될 것 같고, 기차역은 약간 소비에트 스타일로 으리으리하네요. 바로 앞에 동상도 있고. 여기인 것 같은데, 아우 한참 찾았네 버스터미널을. 지금 기차역을 지하로 뚫고 지하철을 뚫고 와야 돼요. 여기서 또 뭘 타야 돼? 아, 여기 왜 이렇게 난장판이야.
다다다. 균리? 미니부스? 아우토부스?
И русский понимаешь?
라, no, no. English.
English.
Такси. Такси.
No, minibus.
Такси. Такси. One person.
Вон черный.
Он тоже.
Он, идите вдвоем.
Гюмри.
Сейчас два тоже позвонили. Придет и
Just wait 3000.
No, no, no. I'm gonna take the minibus.
Он хочет минибас.
Минибус.
Минибас 1500.
Такси.
No, no, no. No taxi. Minibus. 이건가? 아니, 미니버스가 아니라 저승으로 가는 직행열차 아니야? 쉽지 않다, 쉽지 않아. 알고 보니 이거였어요. 여기 있는 러시아 사람이 도와줬어. 창문을 못 열어. 찜통이네, 찜통. 에어컨이 없으면 창문이라도 열어야 되는데 찜통이야, 찜통. 관광상도 식후경이라고 타라고 있어서 시켜봤는데 쉽지 않은 느낌이에요. 아이랑 같네요, 아이랑. 버섯 치킨 커리 크림 소스 파스타. 소련 느낌의 공원 플러스 놀이동산. 교회를 들어갔는데 사람들이 다 너무 빤히 쳐다보셔서 왜 그런가 했는데 장례식을 치르고 계셨어. 진짜 결혼식이나 장례식을 많이 하나 봐요, 아직도 교회에서. 여기 또 로컬 맥주가 있더라고요. 뀨리. 뀨리까지 왔으니까 뀨리 맥주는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서. 약간 한국 맥주 같은 맛인데? 보드카 타 먹으면 되겠다. 보맥. 오늘의 저녁은 간단히 짜게입니다. 짜게. 짜장라면을 팔더라고요. 그 도시락 회사에서 짜장라면을 만들어. 저 몰랐어요. 처음 알았어. 맛있는데? 파김치만 있었으면 끝장인데 진짜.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는 여행이 즐거운 이유 중 하나는 일을 안 해서거든요. 단기 여행을 갔을 때 일을 왜 해? 맛있는 거 사 먹기도 바쁘고 놀러 다니기도 바쁜데, 근데 저처럼 이렇게 장기 여행을 하게 되거나 유럽 이런 데를 가면 돈이 많지 않은 이상 요리도 해야 되고 빨래도 해야 되고 주변 정리도 계속 해야 되고 하니까 그런 즐거움은 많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지금 제 여행 절반이 노동이잖아요. 잠자고 일어나서 뭐 하다 보면 밥 시간이야. 밥 차려 먹어. 또 뭐 하면 또 밥 시간이야. 또 밥 차려 먹어. 정리해. 또 좀 돌아다니면 또 밥 시간이야. 그러니까 저 어릴 때만 해도 어머니가 삼시세끼를 차려주셨단 말이죠. 그게 진짜 대단한 거야. 그 신경숙 작가 엄마를 부탁해보면 뭐 빨래 청소 이런 건 한 번 해치우고 나면 끝이 나니까 괜찮은데 밥 차려주는 게 한 번씩 그렇게 싫었다고 하거든요. 애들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부르다? 하루 이틀이지. 맨날 사고 치면서 하는데 뭐만 하면 밥 차려주고 뭐만 하면 밥 차려주고 해야 되니까. 그땐 뭐 전기밥솥 이런 게 있던 것도 아니고 불도 아궁이로 막 때우고 하니까 진짜 대단하신 거야. 몇 안 되는 관광지로 왔는데 닫혀있는 것 같은데. 성이거든요. 검은색 성. 기껏 여기까지 왔더니 다 막혀있네요. 아르메니아랑 저랑 뭔가 좀 안 맞나 봐요. 아니네요. 다른 쪽에 입구가 있었네. 저번은 조지아의 어머니였지만 이번엔 아르메니아의 어머니예요. 오늘 다음 도시로 이동하려고 했는데 버스를 또 2시간을 기다려야 된대요. 마슈르카도 없어. 그래서 홧김에 히치하이킹하러. 아르메니아가 그저 그런 나라로 남기 싫어서 인류애를 다시 뿜뿜 시키고 아르메니아에 대한 사랑의 마음을 가슴에 담기 위해 히치하이킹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히치하이킹이 약간 배터리 같아요. 한 번씩 충전을 해줘야 돼. 그 나라에 대한 좋은 마음을, 긍정적인 마음을 갖기 위해. 큰일 났어요. 너무 만만하게 봤나? 사랑이 충전이 안 되는데요. 차는 많이 지나가는데 세워주질 않아. 문화가 아닌가 여기서는?
결국 택시 탔어요. 택시가 그냥 지나가는데 3,500원에 태워주신다고 해서 누이 좋고 매부 좋자고. 방에는 저밖에 없죠. 여긴 더운 게 아니라 추워, 추워. 이게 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날씨 때문인지 사람 때문인지 히치하이킹을 못해서인지 이유를 모르겠는데 텐션이 확 떨어졌어. 조지아부터. 그냥 하루하루 살아가기에 급급한 나날을 보내. 왜 이러지? 아르메니아도 와인을 많이 먹는 것 같아서 조지아 옆이니까 많이 먹겠지. 성공. 어릴 때는 몸 쌩쌩하니까 퀄리티 안 좋은 와인, 싼 와인, 맛없는 와인 나와도 에이 하면서 그냥 먹었거든요. 취하려고 먹는 거지 하면서. 나이 먹으면서 체력도 안 좋아지는데 회복력이 너무 떨어지다 보니까 술을 먹을 때 신중을 기하게 된다. 싸구려를 먹고 싶지 않다고. 아르메니아도 약간 비슷한 것 같아요, 진짜. 조지아 음식점도 많고 힌칼리, 카차뿌리, 만두랑 치즈빵 이런 거 많고 샤슬릭 같은 그냥 고기, 바베큐. 맛있네. 저번 조지아에서 먹었던 데는 좀 실망스러웠거든요. 이럴 거면 한국 만두 먹지 싶은. 이거 맛있네. 이게 집집마다 레시피가 조금씩 다른 것 같아서. 고수가 이제 싫은 건 아니야. 고수가 싫은 건 아닌데 이게 잘 어울리는지 잘 모르겠어요. 외국인들은 뭐 먹을 때, 한국 음식 뭐 먹을 때 그 생각할까요? 얘는 고추장에 다 넣어, 깻잎에 다 넣어, 고춧가루에 다 뿌려, 이 생각을 할까? 치즈거든요. 겁나 느끼해. 겁나 느끼해. 그냥 고기 드세요. 모짜렐라가 살아 숨쉬어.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네. 좋다. 이게 행복이지.